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7월 24일 월요일 10분 말씀 올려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7장 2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서 2절에 보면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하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들과 언쟁을 하고 있는 와중입니다. 영생의 말씀을 증거하는데 재미없다. 많은 무리들이 떠나가게 되었죠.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믿지 아니하는 오늘 무리들은 결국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천국에 관한 영생의 말씀을 증거할 때에 그들은 흥미를 잃고 떠났습니다. 이런 와중에 예수님은 초막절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2절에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유대인은 세 가지 절기를 1년에 지키게 되죠. 유월절, 두 번째는 소실절이라고도 하는 맥추절, 다른 말로 오순절, 칠칠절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오늘 초막절, 초막절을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오늘날의 맥추 감사의 형태가 되는 것이죠. 어쨌든 이 유대인들은 세 가지 절기를 맞이할 때는 디아스포라, 저 유대 지역 밖에서 사는 그런 타 지역에 사는 유대인들도 이 절기에는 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초막절이 가까웠을 때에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 왜 유다로 지역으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에서 활동하십시오. 이거는 예수님을 위한 말이 아니고 비아냥거리는 그런 형제들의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다 지역으로 내려가지 않고 갈릴리에 머물고 계실 때에 이 형제들이 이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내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육신의 동생들은 형님으로서의 예수님에게 당신 말이야 거리에 나가서 내가 구세주다 그리스도다 그렇게 나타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갈릴리에 묻혀서 계시지 말고 많은 사람들이 집중하여 있는 유다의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서 자기를 나타내시오. 아주 참 불신적인 말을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에게는 마리아가 낳은 육신의 동생들이 있지 않습니까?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그리고 누이들, 이런 형제들이 있습니다. 이런 형제들이 자신의 형님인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이질 않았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형제들의 문제가 나와 있는데 이것이 역사적으로 많은 신앙의 논쟁이 있었습니다. 마리아의 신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마리아의 평생 동정녀설을 주장하는 쪽에서는 이 형제들은 사촌 동생일 것이다, 이렇게 왜곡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는 이복 동생들이다. 요셉이 마리아를 취했을 때는 후처가 된 마리아, 그래서 본처가 나온 그 아들들이 바로 야고보, 시몬, 유다, 요셉, 그리고 누이들이라고 하면서 이복 동생들이라고 주장합니다.
그것은 성경 어디서라도 찾아볼 수 없는 왜곡적인 해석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마리아에서 탄생하시고 장남의 위치에 서게 되었으며, 그리고 마리아는 계속적으로 형제들을 낳게 되었죠. 자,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여러 가지 기독 논쟁 속에서 마리아는 평생 동정녀임으로 말미암아 마리아의 신성을 강조하다 보니까 숭배까지 하게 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마리아는 결코 신이 아니고 신성을 가질 수가 없으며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의 한 부류입니다. 역사적으로 이런 기독론 논쟁이 많이 있게 되는데, 그 가운데 크리스토코스, 데오토코스 하는 말이 있습니다. 마리아는 완전한 하나님이시요 완전한 인간인 두 신성이 결합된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크리스토토코스라고 하는 것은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신성과 인성의 두 가지 위격을 가졌지만은 따로 존재한다. 그래서 마리아가 그리스도를 낳게 되었을 때는 인성을 가진 그리스도를 낳았기 때문에 결코 마리아는 신성을 가질 수 없다. 이것을 주장하는 자들이 바로 네스토리안 파입니다. 그러나 정통 기독교 기독논쟁설에서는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요 완전한 인간인데 이 두 가지 위격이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연합이 되어졌다. 바로 그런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았을 때는 데오토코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낳았다. 이렇게 보는 것이 오늘 기독론의 정통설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좀 복잡합니다만은 오늘 예수님의 육신의 형제들, 마리아가 낳은 그런 형제들입니다. 이 형제들이 예수님께서 나이가 30살이 되어서 밖으로 나가셔서 천국의 복음을 증거하셨죠. 이때부터 3년을 공생애라고 그럽니다. 공적생애죠.
그런데 육신적으로 예수님과 함께 자라난 이 동생들이 갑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러고 천국에 관한 말씀을 전한다 하면서 그 하시는 형님의 모습이 뭐 잘못된 것이 아니냐. 완전히 우리 형님이 대단히 잘못됐다. 우리와 함께 자라는 형님이신데 무슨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러고 영생에 관해서 말씀을 전한다고 하느냐. 이런 식으로 비아냥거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갈릴리 지역에 묻혀 있지 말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 유다의 예루살렘 성으로 내려가셔서 초막절이 가까우니까 거기서 내려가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으시옵소서. 이런 식으로 예수님의 형제들, 가장 가까운 형제들이 예수님을 배척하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부정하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존경을 받는 일이 없다는 말씀까지 했습니다. 참 오늘 본문에서 4, 5절에 보니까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참 같은 울타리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형제들이 자라나는 동안에 분명히 마리아나 요셉 부모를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교육을 받았을 터인데 그들의 심령으로는 도저히 믿기질 않았습니다. 예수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우리와 같이 부모님 밑에서 같이 자란 장남 형님이 아니냐. 이런 식으로 신성을 바라보질 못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베들레헴 말구에 탄생하신 incarnation 하신 성육하신 바로 하나님이신데 그 사실을 믿지를 못하는 형제들이 안타깝습니다. 물론 나중에는 형제들이 다 예수를 믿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야고보 같은 경우에는 철저히 회개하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그의 무릎이 굳은살이 끼어서 낙타 무릎이 되었다는 그러한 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완강한 그 육신의 동생들을 기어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도록 하셨던 사실을 보면서 가족 전도를 위해서 우리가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것, 그것이 참 오늘 본문에서 강조되어지고 있는 모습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불신의 벽을 물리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가질 수 있는 확실한 신앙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